저기 통찰력을 써가지고 팀원들의 오라 능력 범위가 오케이, 반말 끝. 8m가 증가하는 거를 여러 명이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24m가 증가했죠. 3명이서 썼으니까 24m가 증가해서 뭐 오라 범위가 원래는 32m 이내에 있는 친구들의 위치를 보여준다 이거였으면은 36m, 그러면 거기에 32를 더 더해서 더 보여주는 거죠. 지금은 이제 한 명이 없어서 3명만 썼으니까 24m가 증가해서 36 플러스 24, 58m 이내에 있는 친구들의 위치를 기본적으로 유대감으로 보여주고, 사람이 갈고리에 걸렸을 때 16m 이내에 있는 살인마의 위치를 보여주는데 거기서 플러스 24 해가지고 40m 이내에 살인마가 있으면은 위치 그대로 보여줘요. 와우. 이해 못했으면은 그냥 서로 위치 다 보고 게임한다고 보면 돼. 패치가 안 됐으면. <laughs> 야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와, 저 끝까지 보여요. 저 보이세요? 보이세요? <laughs> 저기 지금 저, 우와, 완전 끝까지 보이는데? 이거 봐. <laughs> 웹팩인데? 킬러 위치 빼고 다 보인다. 이거 옵션 끼면 킬러 위치도 보여. 나 치료를 안 든 이유가 친구 위치가 보이니까 친구한테 가서 치료해달라 하면 되잖아. 스피릿인 것 같아 이거. 못 도망가고 왔는 거니까. 아, 종구구나. 오케이. 와, 개 좋아.
유사 몸부림.
오, 잘했는데 심리전? 욕심 부렸는데? <laughs> 잘한다. 잘한다 하면 안 돼. 잘한다 하면 안 돼. 아, 그냥 돌려버리지. 루인 찾으러 간 건가? 이거 같이 돌리고 가지. 깜상 맞을 수 있는데. 안 그래요? 일로 오겠지? 오케이, 일단은 문제 없음. 오케이, 켰어. 오, 와, 저 끝에 있는 친구가 위치가 보이네. 루인 걸렸고요. 루인 이러면은 얘도 루인 위치 알겠지? 다 알겠죠? 다 4명 다. 오케이. 약간 종군대 살인의 스타일이야. 종을 치면서. 근데 맞았어. 아니다, 살인 스타일 아니다. 터뜨렸고.
빠세. 폭풍인가요? 폭풍이네. 이렇게 하면 되죠. 아, 개 못해. 이거는 못해서 죽었다. 어쩔 수 없어. 쉬었으니까. 걸리고요. 또 며칠 하면은 괜찮아집니다. 앞으로 그냥 쭉 갔으면 됐는데. 아, 맞아. Kindred가 지금 발동해서 근처 40m 이내에 살인마 있으면 위치를 보여줘요. 미친 거 아니야? 40m면은? 아, 이게 아군 시점에서 보고 싶은데. 네, 안 들어가지고. 없나봐 지금. 해줘야지. 유사 obsession이라고? Obsession도 아니지. 아, 치료 거의 다 했는데. 쭉 가면 될 것 같은데? 와, 판자 다 보이는 거 봐. 미쳤어. 아, 치료 좀. 오케이, 치료 받고. 와, 이렇게 하니까 개신기하다. 이게 근데 아직 안 막혔네, 이게. 아이! 출력 걸었는데.
농구 판자는 어떻게 보일까요?
그니까, 반대 바로 내릴게. 공급 환자요? 공급 환자는 뭐 상관없지 않나?
와 10개월.
오히려 막는다. 오케이.
맞아주기 좋고요. 둘 다 중요한 판자긴 했는데 없습니다. 여기 반대편으로 가면은 남아있을 것 같아. 이렇게? 아, 못했다. No, no라고 하네요. 막발전기. 부상당한 사람이라 치료받아야 되는데 여기 너무 안 좋아 우리. 쫓기는 거 맞아? 일로 오는데. 서로 일단 치료부터 다 합시다. 가만히 있어봐. 저 끝에 발전기 돌아가고 있거든. 아 맞다, 근데 깜상 있었지. 진짜 애매하다. 어디 다른 데 발전기 하나 찾자. 발전기 찾으러 갈게 나는. 와, 이게 Kindred. 와, Kindred 다 보여. Kindred 드디어 발전했거든요. 이거예요 이거. 와, 미쳤다. 40m 이내의 위치가 지금 다 보이죠? 아, 근데 걸린 것 같은데? 치료해준 다음에, 아, 이거 한방 판자도 생각해야 되는데. 일로 온다 이거. 오케이, 지나갔어요 방금. 살리고. 와, 너무 좋다. 가도 될 것 같아. 아, 보고 지나갔을 겁니다. 아, Kindred는 진짜 좋다. 사람 살릴 때 이건 디스코드로 해도 어디 위치인지 종구는 몰랐을 텐, 종구는 모르잖아 우리가. 디스코드를 해도. 저기서 지금 쫓기고 있다. 한팩이 쫓기고 있네. 근데 이거는 이제 알 수 있다는 거. 동료 위치도 다 보이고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살릴 때 굉장히 유리하죠. 되게 맞아줬어 또. 와, 저기 위치가 보인다고?
원래 올 수도 있겠다. 아, 쫓긴 게 아니야? 오케이. 한 대 바로 내려야 돼요. 나는 한 대 더 맞으면 안 돼요. 무섭고 나는 맞으면 안 돼. 나는 마지막이어가지고 저 친구가 걸리는 게 차라리 나아. 맞죠? 허잇. 아, 나 마지막이잖아. 이게 한 방이면 또 죽어가지고. 일로 바로 오나 본데? 아니다, 쫓긴다 아직. 걸렸어요. <laughs> 잡혔어요. 비. 저건 안 좋았다. 저 한 방인지 확인을 못 시켜줬어. 치료는 하는데 한 방인지 몰라가지고. 오케이. 한 방 찾고 있죠, 다들. 종구는 한 방 굉장히 잘 들어. 여기 토템 하나 부쉈고, 개구 여기 있고. 와, 근데 진짜 진짜 꿈의 세팅이다 이거는. 살렸어요.
3개월 뒤 과연 난 훈련소일까 컴터 앞일까?
한 방 없어, 한 방 없어.
물음표. 정말 궁금하네.
와, 다 보여. 다 보여 저게. 아, 아르시알린 21개 감사합니다. 저쪽인 것 같은데? 내가 힐러. 창틀이 이거밖에 없어서 죽겠다. 아, 근데 맞아주기 작전. 가자, 가자. 와, 다 보인다, 다 보여. 내 판 개 못했는데도 이겼어. 통찰력이 3개가 겹친 거야, 3개가. 한 명은 없어가지고 못 쳤어. 아니, 독학자든 뭐든 그냥 다 괜찮지, 이 정도 세팅이면은. 이거 시청자인 것 같은데? 저거 하는 사람. 이거 시청자 중에 누구였던 것 같은데? 이제 누구였더라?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난다.
아니네, 고른 아이디네요. 오케이. 아, 이렇게 해서 그 뭐냐 이거 뭐 통찰력 세팅인데, 아 이거 나 데바데에서 버킷리스트 이거 한번 했다. 성공했다. <laughs> 이게 진짜 오래전부터 있었던 세팅이에요. 에이스가 나온 지가 2년이 됐으니까 옛날부터 가능했던 세팅인데 한 번도 못 해본 거거든. 오케이, 재밌었.